자궁 내막 안에 폴립이라든지 점막하 근종이 있어가지고 그걸 제거하는 목적으로는 일반적으로 임신 때는, 그죠? 우리 임신 중에는 이제 우리 아기가 내막 안에 자라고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자궁 내시경으로 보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태아의 기형이 있는 아주 특수한 경우에, 그리고 특수한 아주 장비가 있는 환경에서는 태아의 소수술 같은 것들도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자궁경이나 복강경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이제 예외적인 경우이고, 자궁 내막 안에 폴립이라든지 점막하 근종이 있어가지고 그걸 제거하는 목적으로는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임신 때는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임신을 준비하고 있는데 혹은 임신이 잘 안 될 때, 난임이 의심될 때는 자궁내막 폴립이나 점막하 근종이 원인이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자궁경을 통해서 병변을 제거를 하면 임신의 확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난임이 의심되거나 원인 모르게 임신이 안 될 때 자궁내시경을 시행할 수가 있겠습니다.